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마이크로 알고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마이크로 알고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는 세계 무역 성장률의 후퇴와 저성장, 고물가 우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미중 무역 협상 소식에 미국 증시와 세계 각국의 증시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알고는 급등 이후 차익 실현과 함께 여전히 저점에서 조정 중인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미중 관세 협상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며 투자 심리 개선으로 각국의 증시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될지 모를 트럼프와 파월의 파워게임, 각국 간의 지하자원 전쟁, 미중 해운 전쟁 등 각 국 간의 정치적, 경제적 논리에 따라서 큰 혼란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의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여전히 불안한 경기 침체 확률과 소비심리 악화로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관세 협상의 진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번 주는 각종 지표 발표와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며 시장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미국의 사월 씨피아이 소매 판매 지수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중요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미중 관세 협상 또한 매우 중요한 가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미중 관세 협상과 국제 정세의 변화를 통한 국장의 흐름 역시 투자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꼼꼼히 체크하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미 증시와 디커플링을 보이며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알고는 맞춤형 중앙처리 알고리즘 개발 및 적용을 위한 종합 솔루션 회사입니다.
마이크로알고의 서비스 범위에는 알고리즘 최적화, 하드웨어의 업그레이드 없는 컴퓨팅 성능 가속화, 경량 데이터 처리, 데이터 인텔리전스 서비스 등이 포함됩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급등 이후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마이크로알고인데요. 전일 반등했으나 다시 한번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알고는 여전히 강한 기술력으로 현재보다는 미래 가치에 좀 더 투자 방점을 둘 수 있는 종목이 되겠는데요. 꾸준히 신기술을 개발하며 다양한 솔루션을 제안하고 있는 만큼 현재의 가격대는 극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강한 변동성은 흔히 코인 시장에서 볼 수 있는 흐름인데요. 이런 흐름을 이겨낼 수만 있다면 마이크로 알고는 충분히 접근 가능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진입 타점은 요 라인이 되겠는데요. 만약 이 박스권을 이탈하는 흐름이다, 즉 이 달러를 이탈한다 할 경우에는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 십 달러와 이 달러 사이에서 강한 변동성을 보이면서 흐름을 가져갈 때에는 지금 일, 이 년, 뭐 짧게는 일 년 안에 어떤 수익에 승부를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최소 일 년에서 많게는 이에서 삼 년까지는 내가 묵혀두겠다는 생각으로 조금 조금씩 돈이 있을 때마다 모아가는 투자 전략, 즉 십 달러 하단 그리고 이 달러 상단, 이 박스권, 박스권 안에서는 얼마든지 모아갈 수가 있겠다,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그때부터는 강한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최대 다시 한번 삼십 달러 선 상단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힘드실 수는 있겠는데요. 자, 만약 난 단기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물려있는 상황에서 더 이상 끌고 갈 수 없고 빠르게 손실 복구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일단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현재의 라인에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시점이 되겠고, 이 라인에서 버텨줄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삼 점 팔 달러 선까지 치고 올라갈 때 전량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만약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다 할 경우에는 네 시간 봉상 절반 정도 정리해주고 나머지 물량 끌고 가면서 다시 한번 요 라인입니다. 육 달러에서 칠 달러 사이 선까지만 보시고 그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단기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전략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보다 세밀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나 마이크로 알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